반갑습니다. 친절한 토토로입니다. 자, 오월, 오늘 날짜 오월 십삼일, 자, 월요일입니다. 자, 오늘 경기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허전한 하루인데, 뭐 저만 그렇지 않고 모든 분들이 다 그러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제 오늘부터 이제 일 화하고 이제 일본 축구, 어차피 일본 축구는 제가 하지 않았으니까 상관없는데, 이제 일본 야구가 발매가 안 되니까 제가 이렇게 메이저리그를 이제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또 이렇게 또 메이저리그를 하게 되네요. 뭐 메이저리그를 이제 제가 프리뷰를 하기에 앞서 좀 장점을 보자면, 좀 경기가 많아서 좀 선택의 폭이 넓다. 요렇게 어떻게 보면 요게 좀 장점이라 볼 수 있겠고요. 다음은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내가 챙겨볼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이제 프리뷰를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경기를 직접적으로 좀 보면서 이제 어느 정도 그 흐름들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그거를 좀 캐치하기가 힘들다. 요렇게 저는 판단이 돼요. 그래서 장단점이 있으니까 음, 좀 요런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너무 큰 금액을 투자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흐름 보시다가 좀 금액을 좀 올리는 게 맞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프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음, 일단 첫 번째 경기가 이제 엘에이 에인절스와 이제 미네소타 트윈스의 경기예요. 이제 에인절스는 스캑스 선수가 나오고 미네소타는 베리오스 선수가 나와요. 뭐 요 두 투수는 어느 정도 이제 스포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자, 다 아시는 이제 투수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일단은 첫 번째로 스캑스 선수를 좀 보자면 오월 팔일 날 선발로 올라왔었는데요. 어, 디트로이트 상대 사 점 이 이닝 팔 실점하고 패전 투수가 되어버렸습니다. 뭐 아무리 에인절스 이제 타자들이 타선들이 도와준다 하더라도 저거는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었죠. 그리고 이제 베리오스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연승 중이에요. 마지막 경기가 오월 칠일 토론토 원정에서 칠 이닝 무실점하고 내려갔습니다. 이렇게 내려갔고, 뭐 제가 좀 요 부분은 좀 미네소타 승리를 이제 낙점하고 있는데 좀 불안한 점이 뭐냐면, 어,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커버스픽 일일 것 같아요. 이 커버스픽이 뭐냐면 이제 해외에서 이제 가장 몰리는 경기, 그러니까 일 위를 커버스 일이라고 해요. 이제 그게 지금 미네소타일 것 같은데, 예전부터 이제 그런 말들 있죠. 커버스픽 일 위는 절대 들어오지 않는다, 뭐 요런 말들이 있긴 한데, 뭐 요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미신이니까, 미신이니까 그게 좀 걱정되긴 하지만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고, 제가 오늘 미네소타가 또 좋아 보이는 이유가 뭐냐면, 뭐 선발 투수의 이제 그런 차이점도 있겠지만 이 미네소타가 지금 좌투 타율이 굉장히 좋아요. 좌투 타율이 이 할 팔 푼 삼 리로 굉장히 거의 좌투 킬러인데, 음, 일단은 미네소타 좌투 라인으로서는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뭐 요렇게만 미네소타는 설명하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은 이제 요게 좀 중요해요. 이제 클리블랜드와 이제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경기인데, 일단은 클리블랜드는 셰인 비버 선수가 나오고 이제 시카고 화사, 화이트삭스는 레이놀드 로페즈 선수가 나와요. 어, 이 두 팀이 며칠 전에 한번 맞붙었어요. 언제냐면 오월 팔일이네요. 네, 오월 팔일 이제 요때는 클리블랜드가 홈이었고 이제 화이트삭스가 원정이었어요. 네, 그때 비버 선수는 육 점 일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하고 내려갔고요. 어, 이걸로 이제 no decision 기록했고, 그다음에 로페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육 이닝 삼 실점, 요렇게 똑같은 삼 실점을 했는데 이날 이제 화이트삭스가 패배를 했어요. 이제 결정적인 홈런을 맞으면서 패배를 했는데, 음, 기록들을 보면은 이 로페즈 선수가 클리블랜드 상대로는 굉장히 안 좋은 좀 그런 기록들을 가지고 있는데, 이 오월 팔일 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원정과 지금 홈과 원정이 바뀌어 있고, 이제 아무래도 좀 로페즈 선수가 이제 배당을 과연 이 이 점 영삼 정도 받을 이제 <clears throat> 배당인가 이렇게 좀 의문이 드는데, 어, 솔직히 저는 클리블랜드 가서 거의 먹어본 기억이 없어요, 이번 시즌에. 저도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몰래 몰래 가끔 이제 메이저리그도 구매했었는데, 클리블랜드 가서 저는 시-, 호쾌하게 먹은 적이 없습니다. 클리블랜드 타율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거의 뭐, 아, 거의 지금 테이블 타선 같은 경우에 클리블, 클리블랜드가 이 할 일 푼 구 리가 나타나고 있고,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이 할 팔 푼 일 리, 굉장히 차이 많이 나는 거거든요. 출루율도 거의 오 푼 이상 차이 나고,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투수를 믿고 가기보다는 좀 타선을 좀 믿고 가는 게 이번에 좀 맞지 않을까. 그리고 또 이제 로페즈 선수가 음, 좀 복-, 복수 아닌 이제 나름 복수 아닌 복수를 한번 좀 꿈꾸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승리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저랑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, 요 제가 봤을 땐 요 두 경기가 가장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. 뭐 양키스, 뭐 그다음에 휴스턴, 뭐 이런 거 제가 봤을 때 요런 것도 솔직히 좀 역배 타이밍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요 두 폴더 하시면은 프로토 기준으로 삼 점 일 배가 나옵니다.
요렇게 두 폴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어 지금 지방으로 좀 출장을 가야 돼서요. 아마 십오 일까지는 영상을 올려드리지, 올려드리지 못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는 픽을 못 올려드리는데, 제 픽은 계속 제가 꾸준히 알려드릴 수 있는데 유튜브 영상을 못 찍다 보니까 이제 제 카톡방에밖에 공유를 못해요. 그래서 제 카톡방에 오셔, 오셔가지고 그냥 제 픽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맨 밑에 댓글란에 제 카톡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저한테 카톡 주시면 이제 단톡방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. 만약에 이제 단톡방이 좀 시끄러워서 또는 뭐 직업 때문에 단톡방에 있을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, 저한테 매일매일 개인톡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. 그런 분들 제가 짜증내지 않고 매번 이제 픽을 드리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한번 며칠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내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, 이제 수요일이나 목요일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